안녕하세요. 러블리 다육맘입니다. 러블리맘요. 그동안에 밀린 숙제가 많아요. 숙제를 거의 못하고 있었어요. 그랬는데 숙제를 너무 미루다 보니까 베란다에 나와 볼 때마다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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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답한 거예요. 스트레스도 많이 쌓이고, 그래서 오늘은 작정을 하고 밀린 숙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동안에 분갈이도 그렇고 물 주는 것도 그렇고 많이 소홀했었어요. 소홀했었는데 그래서 그 바람에 좀 분했는 애들도 좀 있더라고요. 있는데 이제는 또 좀 정신을 차려야 되겠죠. 정신을 차리고 본연의 일로 돌아갈까 합니다. 이렇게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거의 분갈이도 못했어요. 못하고 물도 제대로 못 주고, 그래서 지금 한번 이제 오늘은 작정을 하고 한번 밀린 숙제를 한번 할까 합니다.
제가 연봉을 좋아해요. 연봉을 좋아해서 연봉을 산다고 샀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이 아이가 연봉이 아니고 퍼플 딜라이트예요. 그런 실수도 했답니다. 연봉하고 퍼플 딜라이트하고 좀 구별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연봉을 세 포트를 사서 합식을 하려고 샀는데 이 아이가 연봉이 아니고 와서 보니까 퍼플 딜라이트랍니다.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입니다. 얘가 후레뉴입니다. 후레뉴. 여기 알사탕이 떨어졌어요. 알사탕. 잎꽂이. 이 아이들은 미인 종류 아이들은 잎꽂이가 참 잘 돼요. 아메치스도 그렇고. 은은하게 어떤가요? 은은하게 예쁘죠?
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을 다시 심었거든요. 다시 심었는데 이 아이가 앞에 화이트 미니마예요. 미니마. 집을 바꾸려고 했는데 딴 집에 마땅한 집이 없어서 다시 그 집 그대로 다시 심었어요. 흙도 보니까 다져져 가지고 있고 분갈이를 해야 될 시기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했고, 이 아이는 이렇게 알사탕 잎이 떨어졌지만 이렇게 다시 집을 찾아줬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아이도 미니마요. 미니마. 그리고 이 아이는 제가 연봉을 좋아해서 연봉인 줄 알고 샀는데 퍼플 딜라이트였었어요. 딜라이트. 그리고 이 아이가 연봉. 이렇게 잎이 차이가 나는데요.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이렇게 지금 보니까 차이가 나는데 그때는 왜 그랬을까요? 연봉 3개를 합식하려고 샀는데 이렇게 됐답니다. 전혀 다른데요. 그때는 제 눈에는 별로 이렇게 구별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이 아이가 지금 어떻게 장소 때문에 물이 들어 있어서 이랬는데 잎이 지금 같이 놓고 보니까 차이가 나네요. 잎이. 그런데 그때는 보니까 모르겠더라고요. 색감이 똑같았거든요. 색감이 똑같았는데 이렇게 확연히 다릅니다. 다른 걸 이렇게 또 하나하나 배워가네요. 연봉하고 딜라이트하고 포트가 많이 섞여 있으니까 구별을 못 하겠더라고요. 한 장소에 같이 있었어요. 같이 있어 가지고 몰랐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백봉인데 지금 많이 미워요. 미운데 이 아이들을 꼬집기를 해가지고 위에 싹이 새로 위에 다시 올라오는 중이라서 좀 많이 좀 미워요. 근데 분이 이렇게 좀 쑥 올라와서 이쁜, 지금부터는 수형을 잡아 가지고 좀 이쁘게 만들려고 이렇게 지금은 이 아이가 한참 좀 과도기인 것 같아요. 꼬집기도 해서 미모도 미운 찰나에 또 집도 새로운 분갈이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자꾸 자꾸 하면은 나중에는 이뻐지겠죠. 이렇게 해서 이만큼 분갈이를 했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